당시 카피라이터 6년 차였고요. 나이는 29이었습니다. 고등학교 때 일본 유학 가서 10년 공부와 일을 하다 작년에 귀국했다고 소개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광고는 계속 하는구나.
피디님이시고.
아, <laughs> 야, 멋있는 분들이랑 일을 많이 하는데 어떻게 애정촌에 와서 찾았어요? 네?
아유, 멋있는 분이랑 일하다가 <laughs> 결혼해요.
어? 아, 그래요? 두 분? 결혼한다고?
네.
네.
아, 얘가 초짜 PD라 이걸 못 찍는구나.
아,
아, 진짜.
아, 죄송합니다.
너 진짜 초짜구나.
네.
야, 일하다가 이렇게 만난 거예요?
네.
네.
카피라이터하고 광고 PD?
네. 프로듀서입니다.
네.
네.
그래도 이렇게, 응, 저기구나. 행복하게 나 자랑하려고 인터뷰하는구나.
아유, 자랑 아니고요.
그죠? 아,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응? 멋진 분이라고 하네.
진짜요. 일도 잘해요.
그러게요. 언뜻 겉보기에는 남자친구보다 훨씬 잘생겼는데.
얼마 전에 같이 프로그램 봤거든요. 저는 안 봤었는데 <laughs> 재밌더라고요.
아, 야, 말씀을 하시면 이렇게 가는 거야.
인데 지금? 네, 네.
응? 이래서 사실은 우리 이 전문가들 몸값이 중요해, 그죠? 와. 응? 포스가 있네. 조심하셔야겠는데, 그죠? 남자 신경 좀 써야겠어요.
아, 제가요?
네. 또,
아, 저희가 식은 아직 저기 안 올려가지고 4월에 올리거든요.
아, 이렇게 간지가 쩌는 사람들은 이렇게 찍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훑어주는 거야. 어? 야, 그래야지 이제 이렇게 좀 움직여주고. 야, 진짜 좋아서 죽는구나, 이러면서. 그죠? 좋아서 죽잖아. 그러게, 남자 치료랑 잘 안 된 게 다행이네. 그죠? 응?
뭐라 말을.
훨씬 이해도도 많을 거 아니야. 그죠?
아, 뭐, 그건 정말 두말하면 잔소리죠.
예. 왜 남의 뭐지? 그 저녁 해준다고 막 삐지지도 않을 거 아니야.
아, 지금 같이 살고 있는데요.
응? 응.
제가 한 번도 밥을 한 적이 없어요. 아침에는, 아, 이런 자랑해도 되나?
어, 어, 어,
아침에는 커피 타가지고 저 깨워가지고, 아, 막 허리 아프다 이러면 마사지 해주고,
어, 어.
아침에 토스트 구워주고, 막 술 많이 마신 날은 북엇국 끓여주고.
왜 그러는 거예요?
시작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예?
시작을 잘못한 것 같아요.
혹시 연하인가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렇지 않, 뭔가 잡힌 거야?
아니, 약간 본성인 것 같아요.
그냥 뭐 하다 보니, 예, 저도 모르는 제 안의 요리 소질을 요즘에 깨달아가지고, 예, 그래서 해보고 있습니다, 이것저것.
어,
아니, 제가 끓인 미역국을 한 번 먹더니 <laughs>
어, 어, 어. 아, 이건 내가 끓여 먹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네, 그렇게 생각해 준 것 같아요.
두 분은 만난 지는 오래된 거 아니야?
3년 정도, 네.
3년? 3년 동안 딱 만났는데 이 남자다 싶었어요?
그랬나?
응?
아, 처음에는 이제 같은 광고주로 일을 같이 하다가요.
응. 응.
저 방송 나온 거 몰랐었대요.
아, 그때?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 짝을 한 번도 보진 않았었거든요.
예, 예.
근데 되게 인기가 좋았던 프로그램인 건 알고 있었는데, 근데 나중에 본인이 얘기를 해서,
어, 네.
네, 같이 봤어요.
이해가 됐어요? 왜 울었는지 뭐 이런 게 이해됐어요?
근데 뭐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
예.
예, 그러니까 괜히 쓸데없이 내 앞에서 울면 예, 뭔가 조짐이 안 좋은 거예요.
네.
착각하기 쉬워, 남자들은.
네, 그러니까 설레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예, 감동해서 뭔가 잘 되나 보다 이랬는데, 그죠?
그렇죠.
조짐이 안 좋은 거야. 이미 뭐 여기서 다 끝났네, 인터뷰. <laughs> 그냥 가야겠다. <laughs> 진짜 기쁜 소식이네.
네.
혼자 막 이렇게 고독을 씻고 있을까.
음.
우울한 인터뷰가 될까, 뭐 이래서, 예, 걱정했네.
아, 진짜요?
잘 됐네.
이게 같은 업계 사람이니까 비밀 연애를 오래 했거든요.
아, 3년이면 그러네.
네, 그러다가 이제 결혼 날짜 잡고 나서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한 달 됐나? 그래서 이렇게 막 남자친구 얘기하고 하는 게 아직 좀 부끄러워요.
어쩐지 얼굴에 꽃이 폈구나. 사랑받으면 이뻐지는 건, 예, 이뻐져요. 예, 확실히. 진짜 못 받았네.
일단 치워가지고 하나씩 놓고 가면 돼.
응? 또 저쪽으로? 카메라가 네. 치워, 안 보이고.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그동안요? 일만 했어요?
일만 하면 좀 뭐가 따라오는 거예요?
자기 만족.
자기 만족? 부와 명성 뭐 이런 건가?
아, 없더라고요.
인생을 동화처럼 사는 분들이구나. 뭔가 이렇게 열심히 찾았지만 작은 엉뚱한 곳에서 어느 순간, 예, 생각지도 않게 이렇게 되고 이런 게 많아서.
아, 근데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남편 될 사람이랑 <laughs> 같이 보면서 아, 맞아, 나 저때 저런 생각 했었지 막 그런 게 떠오르더라고요.
같이 보고.
진짜 그때 완전 연애 찐따였는데.
그때 모습이 보통 서툴렀던 이런 것도 아니고 그런 것도 아니고 약간 어느 정도는 인생 다 산 것처럼 처신하긴 했는데, 그죠?
제가요?
거기서 그래도 뭐라 그러나 이렇게 약간 뒷짐지고 어슬렁어슬렁, 그죠?
아, 그때 애정촌을 100바퀴 산책했던 것 같아요. 생각의 정리가 필요해서. 너무 많은 정보들을 한꺼번에 받아들이고 막 그 처리 속도가 남들보다 느려가지고요. 일단 사람들과 분리돼서 생각을 하자. 진짜 100바퀴 도는데 그 피디님이신가 카메라 든 저 다 이렇게 주로 저 찍어주시던 분께서 그걸 계속 쫓아오면서 찍으시는 거예요.
비슷한 그림인데 왜 이렇게 열심히 찍나 이런 생각했겠네요.
네. 아, 저희가 돌면서 아무것도 안 할 건데 안 따라오셔도 돼요? 막 그랬는데.
카메라가 근데 보디가드 역할도 하는 거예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안 따라오는데 숲속으로 들어가서 혹시 뭐 이렇게 위험한 일 당하거나 이러면은 큰일 나니까 카메라는 항상, 예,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조폭이 와도 못 건드려요.
아, 그러네요.
카메라가 있으면은 되게 안전한 거예요. 그래서 카메라로 항상 출연자들을 놓치지 마라. 이렇게 그림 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보디가드 역할도 충실히 하니까 그럴 때마다 이렇게 걸리는 거야, 그죠?
네. 아,
남자 치료가 툭 걸리고 네가 툭 걸리고, 저 사람 또 바람 피네, 저 사람 또 딴 여자랑 이렇게 산책하네, 이런 게 이제 그러니까.
죽었더라.
그래가지고 저 오늘 샵 다녀왔어요.
응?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화장하려고 했는데 <laughs> 샵 다녀왔어요.
아, 그래요?
네, 제가 화장을 코로나 이후에 지금 두 번째 하거든요. 웨딩 사진 찍고 오늘 화장을 할 줄 몰라가지고.
그래요? 화장할 줄 몰라, 밥할 줄 몰라.
진짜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그냥 광고만 잘하는구나.
잘하면 좋겠다.
어?
잘하고 싶어요.
59기가 제가 연출했던 마지막 작품이라 가끔 생각이 많이 나요.
아, 마지막이셨어요?
네, 네. 그러니까 3년 동안 맨날 현장을 뛰다가, 그죠?
음.
갑자기 이게 마지막이야. 저희가 사실은 더 이렇게 많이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죠? 누구 불러내고, 누구 데리고 나와서 또 얘기하고.
아, 재밌었어요. 고등학교, 대학교, 직장까지 계속 같은 비슷한 일을 하는 친구들만 만나다가 다양한 분야의 그 12명의 친구들을 처음 그렇게 만나봤거든요. 아, 정말 좁은 세상이었구나. 내가 살던 데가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다양한 삶을 <laughs> 사는 친구들이 이렇게 모였구나. 그런 것도 되게 신선했어요.
그리고 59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어수선했어요.
아, 그래요?
네. 뭔가 다 희미해. 촬영 끝나고도 이거 뭐가 이렇게 뭘로 어떻게 방송을 해야 되지? 논의하다가 그거를 잡은 거죠.
뭐요?
남자들이 다 그렇게 양손에 떡을 쥐고 있구나.
아, 잘 잡으셨다.
그죠? 양손에 다 떡을 잡고서 우물쭈물하거나 갈팡질팡하고 있구나. 그 컨셉을 그렇게 잡아서.
음, 잘 잡으셨다. 어떻게 또 그 안에서 그런 걸 또 발견하셔가지고.
이 친구가 여자 사오를 매일 밤 불러냈네. 어떻게 보면 똑같은 비중일 거고 똑같은 내용 비슷하고 저거를 어떻게 보면 이게 어떻게 보면 흩어진 구슬과 같은 거야. 그거를 어쨌든 깨야 되는데 남자는 갈대라는 게 결정적으로 큰 저기 화두가 됐어요.
음.
웃겼어 하여간. 천년의 이끼가 고성을 만든다.
아, 네.
이런 것도 사실, 짝이 된다는 거는 그런 거다. 그런 의미도 있고 약간 이중적인 의미가 있어요.
네.
그래서 자꾸 뭔가 이렇게 부딪히고 이리저리 재보기도 하고 갈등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제자리를 찾아가서 이런 것처럼 그 과정이 천년의 이끼가 고성을 쫙 만들어 같은 그런 느낌으로 짝이 되는 거고, 120회 동안 계속 방송됐던 짝이란 프로는 그렇게 만들어졌던 거야 하면서 이렇게 표현을 했던 거죠.
120회.
그러면 7호하고는 그 이후에는 좀 흐지부지 끝난 거죠?
그쵸.
그때 왜 이렇게 심각했는지 한번 물어봐야겠다.
그러게요. 심각했어요. 그게 뭐라고? <laughs>
그러게 왜 이렇게 심각하게 이렇게 다
지금은 한 여자만을 위해서 잘 살고 있을 거라 믿습니다.
치료가?
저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촬영하면서는 하는 줄은 알았는데 방송 보고서는 더 그러고 있길래 <laughs> 뭐야? 저랬단 말이야. 마음의 속도는 정말 중요하구나.
불고기, 어?
제가 이직을 했거든요. 나오고 나서.
아, 그 회사가 바뀐 거예요?
네, 지금 이제 다른 광고회사 다니고 있는데 짝에 나왔던 카피라이터가 없는데 <laughs> 지금 막 안 설레요라고 부르고 막
안 설레냐?
<laughs> 안 설레요냐.
그랬구나. 그럼 지금 어느 회사로 옮긴 거예요?
지금 이제 자동차 광고를 주로 하는 회사에 있어요. 자동차 광고를 되게 제가 하고 싶어가지고
돌아보면은 그럼 어떤 영향을 줬을까요? 방송이?
그 방송을 보고 난 이후에 제 생각에서 이제 세상을 봐오다가 다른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어떻게 보는지에 다 각자의 시선들을 보여주셨잖아요. 그리고 방송을 보면서 알게 되기도 하고 했고 모든 그 행동과 표현하는 단어에는 원인이 있었다. 아, 이 친구는 여기 있으면서 이런 생각 했겠구나, 저런 생각 했겠구나.
예를 들어 남자 3호 서울대 나온 그 친구는 오히려 더 많이 보일 수도 있어.
음,
같은 잠깐 이렇게 딱 봤을 때.
네.
예, 뭐. 근데 그 친구는 정말 요만큼 나갔고 남자친구는 엄청 많이 나갔잖아요. 예. 이게 어떻게 보면 좀 프로그램이 상징하는 게 있어요. 그렇죠? 아, 이거는 마음을 담는구나. 겉보고 이렇게 탁 표현되는 거랑 스펙이든 아니면 기타 이런 어떤 딱딱 말로 큰 소리 내고 이런 것들은 그 친구가 더 많이 나올 거나 이럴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남자 치료는 현장에서는 되게 조용했어요.
음,
마음으로 많은 것들을 보여줬으니까 크게 나온 거고 많이 나온 거고, 3호 같은 경우는 정말로 마음을 보여준 게 없죠.
음.
조금 나왔어요. 짝은 겉으로 보여주는 모습하고 표현할 수 없는 마음을 담고 있는 이거를 보여주기 때문에 겉으로는 많이 나갈 것 같은 사람이 조금 나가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남자 7호 덕분에 많이 나간 거예요.
어쨌든 7호한테 한마디 해야겠네요.
제가요? <laughs> 얼굴도 기억 안 나는데.
우리 7호.
감자야 안녕. <laughs> 행복하길 바란다. 서로 조금 더 어른이 되었을 거라 생각하며 <laughs> 앞으로만 한 여자만 잘 찍어서 잘 지내.
한 여자만.
네, 한 여자만.
그 친구는 그런 어떤 그런 게 매력이기도 해.
갈팡질팡이요?
그런 어떤 되게 인간적인 모습이 매력이기도 해요. 훨씬 마음의 움직임이 컸다.
네.
그래서 감자가 싹이 나고 감자에 눈이 생기고 코가 생기고 입이 생겨도 그래서 기억이 이렇게 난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다 잊혀져 가요. 10년이 되고 막 이러면 저 사람이 어떤 존재였지?
그렇죠.
뭐를 했지? 어떤 모습이었지? 다 잊혀져 가요. 남자친구보다 훨씬 아니면 기타 어떤 사람보다도 훨씬 한 남자를 만나서 행복한 거네요. 그죠?
제가 인생에 이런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laughs>
그럼 누가 먼저 이렇게 좋아했던 거예요?
피디님이 먼저.
어떤 특별한 계기가 있었어요?
편집실에서 밤새고 막 그랬었거든요. 같이 밥도 먹고 술도 마시고 그러면서 처음에 되게 경계심 같은 거 갖고 있었는데 괜찮은 분이고 일도 잘하시고 <laughs> 저는 사귀는 줄 몰랐는데 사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제가요? 아, 우리가 사귀는 중이었나요? <laughs> 예, 어느새 사귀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왜 사귀자는 말을 안 하셨어요? <laughs>
좋아하는데 뭐 굳이, 그죠? 서로.
아니에요. 말해야 돼요. <laughs>
아, 말해야지.
네, 말하지 않으면 모르죠. 그냥 밥만 먹는 사이일 수 있는 거잖아요. 어느 날 갑자기 어디 있니에요? 좀 이탈리아에 있다. 3일 후에 프랑스에 갈지도 모르겠다. 그랬더니 이틀 뒤에 프랑스에 있었으면 좋겠다. 저를 보러 프랑스까지 왔어요. 아, 이 사람이 왜 프랑스까지 날 따라왔지? 했더니 사귀는 거라고. 그래서 우리가요? <laughs> 프랑스까지 따라갔는데 그럼 안 사귀는 거냐고. 사귀자는 말을 안 했잖아요. <laughs> 그랬었죠.
아, 스케일 크게 데이트를 했구나.
그러게요.
그렇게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네요, 그죠?
네. 저는 같이 자주 밥 먹는 피디님이라고 <laughs> 생각을 했었는데 4월에 합니다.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 제가 가장 안정되는 것 같아요. 저를 안정시켜주는 존재가?
어.
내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너무 잘해주고 cheer up 할 수 있게 해주고 막 어떤 고민을 갖고 있는 거를 되게 잘 들어주고 해결해주려고 도움을 주려고 막 옆에서 노력해주고.
그럼 우리 여자 사모님이 주는 건 또 뭐가 있어요?
해주는 거요? 저의 존재.
응?
<laughs> 제가 막 이렇게 누군가에게 막 헌신적으로 하는 타입이 아닌데 그러고 싶게 만들어주니까 되게 잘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은 계속 자랑하는데 말입니다. <laughs> 어버이날에 제가 막 밤새고 막 이렇게 막 초췌해가지고 들어가서 그냥 자버렸어요. 근데 저희 부모님한테 따로 연락을 해가지고 저희 부모님이랑 저녁을 먹어주더라고요. 저 자고 있었는데. <laughs> 네, 되게 잘해주고 싶어요. 감사해요. <laughs> 사람이 어떻게 저럴까 싶어요. <laughs> 저도 남자친구도 아, 내 인생에는 결혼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살던 사람들이었어서 결혼할 줄이야.
다 <laughs> 그런 거잖아요, 그죠?
<laughs> 그 조금 에너지를 일에만 썼는데 이 사람이랑 있으면 에너지가 나네.
어쨌든 사랑하는 사람 만난 거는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이게 또 고독한 인터뷰가 될까봐. 그러지 않아서 다행이네요. 그래도 광고를 했기 때문에 지금 신랑을 만나네요.
그러네요.
애정촌에 와서 막 찾고 헤맸는데 결국은 일타에서 만났네요.
안녕하세요. 59기 <laughs> 여자 사오 이지선입니다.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는데 우리 모두 방역수칙을 잘 지켜서 다시 설레는 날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약간 대통령 국민한테 인사만, 아니, 국민한테 인사만 하는 것 같지? 뭔가 묵직하다, 그지? 이분이 원래 목소리가 묵직해요.
얼마 전에 키우던 강아지를 무지개다리를 건넜어요. 키우던 강아지가 3년 반 동안 항암 치료를 받다가 갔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저희 하루라고 하루를 그려서 이렇게 해줬는데, 네.
강아지?
프랑스에 있는 루이비통 본점에서만 하는 페인팅 서비스래요. 오더를 하고서 1년 7개월 만에 받은 건데 <laughs> 그 사이에 저희 강아지가 가가지고 프로포즈 받으면서 이렇게 보면서 막 펑펑 울었거든요.
셋이서 가족이 될 줄 알았는데 가버렸네요.
아, 강아지가?
네.
30몇 년 만에 결혼하는 건데.
네, 아, 처음이에요.
예. 어쨌든 축하드리고요. 예.
감사합니다.
어쨌든 건강 잘 가지시고.
아, 피디님도 건강하세요.
예. 광고 잘 볼게요. 광고는.
네. 저도 챙겨볼게요.
네.
응원합니다.
네. 그러면 들어가시는 걸로 우리 마무리를 할까요?
아, 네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마워요. 네, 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네.
Trust, it builds a home, and ours is a sacred place where we both belong. Fate, a planted tree, oh, and it's grown its roots under you and me. As long as we both breathe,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You can count on it every time. It won't always be easy, but just as sure as the sun will rise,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With every tear that falls from your eyes, oh, you have me completely. I'll be there when you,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You can count on it every time. It won't.